김준수 대한민국 전라남도 강진군에서 태어나 자라난 국악계의 빛나는 소리꾼이자 예술가이다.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에 태어난 그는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소리에 매료되었고 이후 국악이라는 전통예술을 자신의 길로 삼았다. 작천초등학교, 작청중학교를 거쳐 전남예술고등학교에서 국악의 기초를 탄탄히 다졌고 중앙대학교 전통예술학부에서 학사 과정을 이어 연극영화과에서 석사 과정을 밟으며 예술적 식견을 넓혔다. 학문적 이론과 실기를 모두 겸비한 그는 국악인으로서 매우 드문 이론과 감성, 표현력을 동시에 갖춘 인물이다. 김준수의 가장 두드러진 재능은 무엇보다도 탁월한 소리 해석 능력과 깊이 있는 표현력이다. 그는 단순히 곡을 부르는 소리꾼이 아니라 소리 속에 담긴 감정과 이야기를 고스란히 관객에게 전하는 이야기꾼이다. 판소리 수궁가 완창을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성공적으로 마친 그의 실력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다. 완창이란 한 편의 판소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쉬지 않고 이어 부르는 것으로 극한의 체력과 깊은 이해, 섬세한 표현이 없이는 불가능하다. 그의 소리는 강약 조절과 감정선의 세밀한 조작을 통해 청중을 몰입하게 만들며 매 대목마다 살아있는 인물과 풍경을 눈앞에 펼쳐 보인다. 김준수는 또한 국립창극단의 소리꾼이자 배우로서도 두각을 나타냈다. 창극 서편제의 어린 동우, 흥보씨의 흥보, 적벽가의 제갈공명 등 다양한 배역을 소화하면서 전통 소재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데 성공했다. 특히 창극 리어에서 리어 역을 맡은 것은 국악인으로서도 배우로서도 큰 도전이자 성취였다. 이처럼 김준수는 전통예술을 단순히 보존하는 데 그치지 않고 동시대적 감성과 연결하여 살아 숨쉬는 예술로 만들어냈다. 김준수의 또 다른 큰 장점은 바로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갖추었다는 점이다. 국악이 때때로 어렵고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 대중에게 김준수는 친근하면서도 진중한 소리로 다가간다. 이는 그가 두 번째 달과 함께한 판소리 춘향가, 팔도유람 프로젝트를 통해 뚜렷이 보여주었다. 전통 판소리의 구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악기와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시도는 국악의 경계를 넓혔으며 젊은 세대에게도 판소리의 매력을 알렸다. 뿐만 아니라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제이티비씨 풍류대장, 엠비엔 현역가왕 이 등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 판소리의 대중화에 앞장섰다. 그는 대중예능이라는 장르에서도 자신만의 소리 세계를 잃지 않고 오히려 판소리의 아름다움을 쉽고 깊이 있게 전파했다. 이런 김준수의 활동은 국악은 어렵다는 편견을 깨고 국악의 저변을 확장하는 데 크게 기여했다.
김준수의 성공은 수많은 수상 경력이 증명한다. 남도민요전국경창대회 대상, 동아국악 콩쿠르 금상, 케이비에스 국악대상 판소리상과 대상을 모두 수상하며 국내 최고 권위의 상을 휩쓸었다. 이는 단순히 기교적 완성도만이 아니라 그의 소리에 담긴 진정성과 예술적 깊이가 국악계 전반에 걸쳐 인정받았다는 뜻이다. 또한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폐회식 무대에 서는 영예를 얻었는데 이는 한국 전통음악을 세계에 알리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전라남도 강진군과 전라남도의 공식 홍보대사로도 위촉되어 고향과 전통문화 알리기에도 힘쓰고 있다. 국립창극단 소속으로 활동하며 꾸준히 창극과 판소리 무대에 오르고 있는 그는 앞으로도 국악계를 이끌어갈 차세대 리더로서 기대를 모으고 있다. 김준수는 단순한 소리꾼이 아니다. 그는 소리의 과거와 현재를 잇고 미래를 꿈꾸는 예술가다. 전통 판소리의 미학을 존중하면서도 그 안에서 현대적인 호흡과 감정을 풀어내는 그의 작업은 국악계에 신선한 충격을 안겼다. 무종교자이면서도 인간과 자연, 삶에 대한 깊은 통찰을 소리로 풀어내는 그는 단순한 기술자가 아니라 인생을 노래하는 시인이다. 김준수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실험한다. 고전의 틀 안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무대, 새로운 협업을 시도하며 국악을 시대와 함께 진화시키고 있다. 그는 젊은 국악인들에게 소리를 통해 세상과 소통할 수 있다 는 믿음을 심어주며 국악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몸소 증명하고 있다. 앞으로 김준수는 국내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도 판소리와 한국 전통음악의 아름다움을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이다. 김준수의 길은 단순한 성공을 넘어 한국 전통음악의 세계화를 이끄는 선구자로 이어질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김준수 월수입 공개, 국악계 스타의 위상을 증명하다. 이천이십오 년 국악인 김준수가 자신의 월수입을 공개하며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안겼다. 전통 판소리와 창극을 중심으로 활동해온 그는 최근 몇 년 사이 방송 출연과 음반 발매, 광고 모델 활동까지 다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국악계의 대표적인 스타로 자리 잡았다. 전통 예술인으로서는 이례적인 대중성과 성공을 동시에 이룬 셈이다. 김준수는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현재 수입 구조를 솔직하게 밝혔다. 우선 음반 스트리밍과 방송 음원 사용료 등으로 발생하는 로열티 수입은 월 약 일 점 이영영만 원에 달한다. 이는 그가 발매한 다수의 음반과 꾸준히 방송 프로그램에 참여해온 결과로 전통음악을 사랑하는 대중과 팬들의 지지가 만들어낸 값진 성과이다. 또한 지방축제, 국악 공연, 초청 무대 등에서 발생하는 행사 및 공연 출연료는 월 평균 약 이 점 영영영만 원 수준이다.
창극 무대와 판소리 완창 무대는 물론이고 다양한 문화행사에서의 초청 공연이 이어지며 그는 국악의 대중화에 앞장서고 있다. 여기에 더해 김준수는 최근 광고 모델로도 활약하고 있다. 지역 특산물 홍보, 전통문화 캠페인 모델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발생하는 광고 및 홍보대사 수입은 월 약 팔백만 원 정도다. 전통 국악인이 이처럼 대중 마케팅 분야에서 주목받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로 평가받고 있다. 이 모든 수입을 합산하면 김준수의 이천이십오 년 현재 월 평균 수입은 약 사 점 영영영만 원에 달한다. 이는 단순히 금전적 성공을 넘어 전통 예술이 가진 힘과 가치를 새롭게 증명해낸 결과다. 김준수는 이에 대해 전통 예술을 지키고 알리는 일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 감격스럽다고 전하며 앞으로도 소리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울림을 전하고 싶다고 소감을 밝혔다. 김준수의 솔직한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국악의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을 보여주었다. 이제 그는 단순한 소리꾼이 아닌 전통과 현대를 잇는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오늘 이야기한 김준수님, 정말 멋진 국악인이지요? 전통을 지키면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는 그의 모습에 저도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김준수님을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의 노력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따뜻한 관심과 사랑 보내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응원이 아티스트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이런 멋진 이야기들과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뵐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이 채널을 성장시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이야기, 더 따뜻한 소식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